예쁘네요.
강사님, 히츠 위츠 뚜루뚜루뚜. 아예 아예. <laughs> 야, 오늘 저격수 들어갔습니다. 오늘 식탁에 저격수 뚜루뚜루. 야, 오늘 진짜 기대가 되거든요. 오늘 뭘 해도 맛있을 것 같고요. 진짜 오늘 밥 두 공기, 세 공기, 네 공기, 다섯 공기. <laughs> 오늘 진짜 총 맞은 것 같아요, 두릅에게. 자, 오늘 어떤 요리가 준비되셨나요?
네, 오늘은 제철 맞은 두릅으로 어린 아이들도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두릅 소고기 말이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재료부터 보실까요? 네, 오늘 준비된 두릅 소고기 말이의 재료로는요, 제철 맞은 봄두릅과 소고기, 잣가루가 준비되어 있고요. 소스에 들어갈 간장과 설탕, 참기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두릅 소고기 말이는 먼저 두릅의 가시 부분을 긁어 손질한 다음 끓는 소금물에 뿌리 부분부터 살짝 데쳐 준비합니다. 네, 오늘 두릅은 뿌리 부분부터 소금물에 살짝 데쳐야 비타민C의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소금물에 데치는구나. 꼬리 부분부터요.
두릅을 데치셨다면 생강을 다져 생강즙을 준비하여 소고기에 뿌려 소고기 잡내를 제거해 줍니다. 생강즙을 뿌린 소고기에 녹말가루를 묻혀 두릅을 올리고 돌돌 말아서 준비합니다. 네, 오늘의 팁은 매듭 끝부분에 녹말가루를 묻혀주시면 나중에 구우실 때 분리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팬에 기름을 두르고 소고기를 고루고루 돌려가며 구워서 준비합니다.
노릇노릇하네요.
소고기를 구우셨다면 설탕과 간장을 이용하여 분량의 소스를 준비하여 농도가 날 때까지 끓여 준비합니다. 마지막으로 두릅말이를 접시에 담으시고 준비된 소스와 잣가루를 곁들이시면 두릅 소고기 말이 완성입니다.
잣가루까지 얹으니까 저 고급스럽네요. 야, 향기로운 두릅에다가 육즙 가득 소고기의 만남. 두릅 소고기 말입니다.
담음새도 진짜 예쁘네요. 아, 맛있겠다.
저는 그 두릅 저 밑동 부분.
야, 진짜 맛있겠어요.
식감이 참 좋죠, 두릅이.
소고기에 돌돌 말았으니까 맛은 안 봐도 보장이겠죠?
와. 역시 두릅 특유의 향과 이 쌉쌀한 맛이 일품입니다. 거기다가 묵직한 아삭함이라고 할까요? 정말 매력적이네요. 또 간장 소스와 또 육즙이 가득한 소고기가 함께 또 버무려지다 보니까 달달한 맛, 또 촉촉한 맛까지 납니다. 어우, 진짜 맛있습니다. 꼭 또 만들고 쉬우니까요. 가정에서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laughs>
진한 향이 일품인 봄 두릅. 건강은 물론 봄철 잃어버린 입맛까지 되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싱싱한 두릅은 쌉싸름한 맛이 나지만요. 계속 먹다 보면 또 달달한 맛도 납니다. 또 거기다가 육즙 가득한 소고기와 만나니까 이거 남녀노소 정말 누구나 좋아할 맛이네요.
네, 봄이라 춘곤증으로 힘들고 또 입맛 없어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번 주말은 가족과 함께 제철 자연산 참두릅과 땅두릅 드시고 맛과 건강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신선한 우리 밥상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신선한 식재료로 여러분들 안방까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선한 우리 밥상 다음 주에 만나요.